간절히 기다리게 해놓고서 막상 까보면 정말로 더욱 놀라게 하거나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깜짝 놀라게 하거나 말이죠. 파노라마 앨범 발매나 SBS 단 독서가 전자에 해당한다면 다큐멘터리 빛이 나는 사람은 후자에 해당하겠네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댓글에 여러 가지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생업에 쫓겨 댓글에 다소 소홀히 진 점 역시 여러 궁금증을 키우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의 여러 가지 문의에 대한 영상을 간단히 준비해보았습니다. 우선 각본테리 빛이 나는 사람에 대한 문의사항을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문의는 어디서 어떻게 보는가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아무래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제외한 다른 미디어 매체와 아직 친숙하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금방입니다. 궁금하시면 아실 때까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플랫폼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IPTV, KT 올레 TV, SK 브로드밴드, LG U+ 3개의 케이블 TV 서비스와 OD 서비스인 홈초이스, 구글 플레이, 티빙 웨이브, 네이버 시리즈 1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IPTV는 말 그대로 가정에서 보시는 인터넷 서비스 딸려오는 케이블 TV. 티블 방송은 각 실시간 채널들과 IPTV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실시간 채널은 우리가 흔히 알듯 그냥 TV 채널 돌려서 실시간으로 보는 거고요. IPTV는 서비스 플랫폼에 동영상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로 시청자가 선택해서 아무 때나 골라볼 수 있는 개념이죠. IPTV에서 업소 가셔서 영화 코너에 보시면 엄청난 양의 영화들이 담겨 있을 겁니다. 주모 중에 다큐멘터리 빛이 나는 사람이 역시 23일이 되면 여기 신규 영화끈에 등장하게 될 것이고요. 아마도 유료로 서비스 드리라 예상되는데요. 보통 신규 영화가 1만원 가량 하니까 구매해서 보셔야 할 겁니다. OTT 서비스를 넘어갔어요. OTT란 인터넷을 통해 제공되는 모든 유형의 스트리밍 미디어 컨텐츠를 뜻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IPTV에서 실시간 TV가 없는 케이블 TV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드라마, 영화를 쌓아놓고 선택해서 볼 수 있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해당 앱을 다운받으신 후 컴퓨터나 핸드폰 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각각 매달 정액의 구독료를 납부하시면 모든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23일 공개되는 김호중의 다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OT 플랫폼 중에서 월 정액제로 모든 콘텐츠를 다 볼 수 있는 데가 있고 일부는 왜 정액제로 다 볼 수 있지만 또 일부는 개별적으로 구매해야 하는 플랫폼이 있다는 점입니다. 김호중의 다큐멘터리가 공개되는 OTT 서비스들은 대부분 개별 구매가 활성화된 플랫폼이라 월 정액제를 결제해도 또 개별 구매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넷플릭스 같은 글로벌 OTT 서비스 같은 경우는 개별 구매가 없는 대신 월 정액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국내 OTT 업체는 월 정액이 조금 더 저렴한 대신 개별 구매를 해야 쓸 만한 것들을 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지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일단 여러분이 당장 보고자 하는 건